안녕하세요. 좋은 매물 찾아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공인중개사 옥여사입니다. 여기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입니다. 초등학교 앞에서 영상 시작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배후 오천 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를 배후로 두고 있는 아파트 단지 내 상가입니다. 논현동 한양수자인 아파트 단지 내 상가로 전용 면적이 삼십구 평이나 되는 평수도 큰 상가입니다. 한양수자인 아르디의 단지는 이백삼십육 세대고요. 저희 상가는 상가 아래쪽 끝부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에는 상가동이 지하로 나오는데요. 도로에서 보시면 일 층 상가입니다. 여기가 아파트 정문이고요. 정문을 중심으로 위쪽, 아래쪽으로 상가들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상가는 아래쪽 횡단보도 바로 앞쪽이라 길 건너 아파트 단지에서도 가시력이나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상가는 큰 평수 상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좋은 매물이고요. 여기 한양수자인 아르디 아파트 단지는 시세도 육억 이상 형성되어 있는데요. 수자인 상가동은 이쪽으로만 형성되어 있어서 상가 비중이 그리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늘 상가 매물 도착했습니다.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상가 앞으로 넓어서 옆 상가처럼 데크를 설치하시면 상가 앞쪽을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분양가보다 싸게 급매로 나왔는데요. 임대를 놓으시거나 직접 운영하셔도 좋은 아주 좋은 조건의 상가로 평당가로 따지면 천육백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인데요. 신축 분양상가 생각하시면 말도 안 되게 싼 매물입니다. 좋은 위치에 급매물 상가 매수하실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도로 위치 볼게요. 저희 매물 위치고요. 이백삼십육 세대 한양수자인 아르디의 단지 내 상가입니다. 횡단보도 앞 끝쪽에 위치하고요. 수인선 인천 논현역에서 약 구백 미터 거리로 도보 약 십삼 분 거리입니다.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들 있고요.
논현 고잔동 행정복지센터가 이쪽에 있습니다. 저희 상가 주변으로 한양수자인 이백삼십육 세대, 휴먼시아 일 단지 팔백팔십이 세대, 휴먼시아 삼 단지 이천이십육 세대, 에코메트로 육 단지 구백육십 세대, 칠 단지 팔백사십팔 세대 등 배후 약 오천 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 단지들 위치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전용면적 약 삼십구 평, 공용면적 약 십사 점 구 평, 분양면적 약 오십사 평, 사용승인일 이천십칠 년 사월 삼 일, 저희 매물 매매가는 구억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를 배후로 둔 분양가보다 싸게 급매로 나온 오늘 상가 매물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이상 옥여사 급매물입니다.